자, 철회권은 상대방이 무권대리 행위에 따른 법률관계 성립을 원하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누가 원하지 않는 거예요? 이번에는 요 상대방이 해놓고, 아, 얘가, 얘가 알고 보니까 더 비싸게 팔았어. 진짜 나쁜 놈이네 이러면서 철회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않을 경우 무권대리와 맺은 계약을 확정적으로 그냥 무효로 만드는 행위를 얘기하는데, 매매 당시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음을 알지 못한 선의 동그라미, 선의의 상대방만 철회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상철선 기억하시죠? 상철선. 그죠? 요거 우리 상철선 어디서 본 거예요? 요, 요거 상대방이 철회하려면 선의여야 된다고요. 어디서 봤어? 이거 제한능력자에서 다 봤죠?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나옵니다. 여기서도 잘 나오고 거기서도 잘 나오고. 그리고 철회는 본인이 추인하기 전에 본인이나 무권대리인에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철회도 어떻게 해요? 요 본인이 추인하기 전에 본인한테 철회해도 되고 무권대리인한테 철회해도 됩니다. 사 번 철회하면 무권대리 행위는 확정적으로 무효가 되고 철회한 후에는 본인은 무권대리 행위에 대해서 추인할 수 없고 상대방도 무권대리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철회하면 뭐 없던 걸로 하니까 무권대리인한테도 책임을 물을 수 없고 요 이제 본인은 추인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오. 자, 이번엔 무권대리인의 상대방에 대한 책임을 볼게요. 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이거는 무권대리인은 상대방한테 무과실 책임을 집니다. 무과실 책임. 근데 어느 때 책임을 지냐면, 만약에 이 무권대리인이 첫 번째 자기가 정당한 대리권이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이 무권대리 행위에 대해서 본인으로부터 추인을 받는다면, 그러면 이제 뭐 책임 안 져도 되는 거죠. 본인이 이행해주고 아니면 자기가 정당한 대리권이 있다 그러면 무권대리인이 아니니까. 그런데 만약에 요거 두 개를 다 못할 때에는 이 상대방이 선택을 해야 돼. 상대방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너 임마 이 계약을 이행하던가 아니면 나한테 손해배상 해줘라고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서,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돼요. 무과실 책임이에요. 무과실 책임. 그래서 만약에 이 B가 다른 가령 뭐 D라는 나쁜 놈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할 수 없이 무권대리를 했다 하더라도, 아니 저 다른 사람한테 제가 사기 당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무권대리 짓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도 안 돼. 그냥 뭐 어떤 사기를 당했건 어떤지 간에 네가 무권대리 행위하면 무조건 어떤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무과실 책임을 지는 거예요. 요거 무조건 책임져야 돼.
자, 그런데 이 무권대리인이 책임을 안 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경우요? 그렇죠. 이 무권대리인이 제한 능력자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선의 and 무과실이어야지 책임을 지는데 이 상대방이 요 무권대리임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책임 안 져도 되더라. 이거 아까 봤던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 책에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다른 자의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가, 자, 밑줄, 그, 요 괄호 한번 쳐볼게요. 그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하고 또는 본인의 추인을 받지 못했어. 그럼 다른 자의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는 얘 무권대리라는 얘기죠. 무권대리인이, 대리인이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하거나 추인을 받지 못하면 밑줄, 그는 상대방의 선택 동그라미, 상대방 동그라미, 이 둘이 연결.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계약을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 계약을 이행하거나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랬죠. 그죠? 근데 요 자리에 본인의 선택에 따라 아니에요. 무권대리인의 선택에 따라 아닙니다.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요거 별표. 요거. 자, 그 다음에 무권대리인의 상대방에 대한 책임은, 자, 이거 별표. 무과실 책임. 상대방에 대한 책임은 무과실 책임입니다. 무과실 책임. 그래서 대리권의 흠결에 관하여 대리인에게 과실 등 귀책 사유가 있어야만 인정되는 게 아니라고요. 무조건 다 인, 그 무권대리인은 책임을 져야 돼. 요거. 자, 그리고 무권대리 행위가 제삼자의 기망 등 위법 행위로 야기된 경우라도 무권대리인은 상대방에 대한 책임을 아무튼 시간에 져야 돼요. 요거. 그래서 어떤 요 무권대리 행위가 어떤 뭐 대리권의 흠결이나 그런 것 때문에 발생했다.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이런 귀책 사유가 없어도 무과실 책임을 져야 돼요. 무권대리가 일단 협의의 무권대리가 일단 성립을 했으면. 자, 요거 시험에 엄청 잘 나와요. 무과실 책임이라는 거. 자, 그리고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에게 대리권이 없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봐봐요. 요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자, 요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일 번, 또는 대학, 계약을 대리인, 자, 제한 능력자일 때, 제한 능력자 두 개. 이 경우에는 무권 대리인이 책임지지 않죠. 요거 어느 경우 얘기하는 겁니까? 요, 요거 요거 또는 요거일 때 책임 안 진다고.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이 뭡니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거예요. 이거 결론적으로 아까 우리 큰 그림에서 봤죠? 요거 큰 그림에서 결론적으로 무권대리 일어나, 어, 이거 왜 이래? 자, 무권대리가 일어났을 때 본인은 추인, 추인 거절할 수 있고 상대방은 철회 또는 최고할 수 있죠. 그리고 무권대리인은 무과실 책임진다. 이 내용. 이 내용이 다예요. 오늘 사실 큰 그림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무권대리에서 단독행위에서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는 얘는 상대방이 없기 때문에 언제나 확정적인 무효고 본인이 추인하더라도 무효고, 상대방 있는 행위는 그냥 요거는 본인이 추인하면 유효다. 뭐 요 정도. 그냥 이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는 언제나 무효구나. 요, 요거만 알아두세요. 요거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자, 우리 자기계약 쌍방대리 배웠죠. 자기계약 쌍방대리의 금지도 요것도 절대적인 무효가 아니라 무권 대리로 유동적 무효가 된다. 요, 요거 하나 참고로 알아두세요. 왜? 원래는 자기계약 쌍방대리 못하게 해놨죠. 못하게 해놨는데 어떻게 해? 그렇죠. 본인이 동의하면 이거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동의 없이 일단 이 짓을 했으면 요거는 무권 대리 행위로서 무, 유동적 무효가 되는데, 따라서 본인이 나중에 추인하면 대리 행위로 할 수 있어서 요것도 일종의 무권 대리로 보더라. 우리 시험에 나왔습니다. 다른 시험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우리 시험에 나와가지고 여기 실어놨어요, 제가. 자, 그럼 우리 포인트 한번 볼까요? 자, 추인하면 소급해서 유효가 된다고요. 그죠? 그리고 추인은 누구한테? 무권대리인 상대방 승계인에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추인을 상대방한테 하지 상대방한테 안 해가지고 상대방이 몰랐을 경우엔 대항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무권대리인이 상속하면 신의칙상 추인 거절이 불가해서 무효 주장 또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 불가해요. 말소 등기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등기가 됐다면. 그 다음에 최고는 선악 불문하고 다 되는데 철회는 선의의 상대방에게만 하고, 그 다음에 무권대리인이 상대방 선택에 따라 무과실 책임을 부담한다. 무과실 책임. 자, 그렇지만 사, 그러니까 이 상대방 선택에 따라서 어떤 책임져야 돼? 이행을 하거나 또는 손해배상하는 거, 요거, 요거에 대한 무과실 책임을 지는데, 무권대리인이 제한 능력자나 또는 상대방의 악의 또는 과실인 경우에는 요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기출문제 풀러 가자고요.